네, 우리 국제물류론 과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제물류론이라는 과목은 우리 이제 1교시 세 번째 과목이죠. 40문제를 여러분들이 풀게 되는데, 이 시험 문제에서는요, 시험에서는 크게 두 파트로 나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제물류론은 이렇게 나눠집니다. 앞부분의 문제가 크게 이렇게 국제물류에 대한 이제 이해 문제가 나옵니다. 이 국제물류에 대한 이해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요거는 주로 이제 시험 문제로는 이제 5문항 이하, 5문항 이하로 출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로 나오는 것이 이제 무역 실무에 관한 내용입니다. 무역 실무. 국제무역이 이루어지는 이제 실무, 수출, 수입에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는데, 무역 실무 파트는 상당히 그 분야가 방대하죠. 그래서 무역 실무는 예를 들어서 뭐 무역 계약을 어떻게 체결을 해야 된다. 계약에 관한 내용들, 계약을 체결을 했으면 이제 무역 대금 결제 방법, 그 다음에 무역에 관한 이제 뭐가 있을까요? 그 결제이고요. 운송에 관한 거, 그 다음에 보험에 관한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무역 실무의 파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를 하나하나 파트씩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 요 파트는 이제 요 분야, 요 부분은 그다지 이렇게 어렵지는 않죠. 또 출제에도 이제 5문항 이하로 출제가 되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100% 다 맞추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요 무역 실무 파트에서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출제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또 이제 틀릴 수 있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인 거죠. 자, 그래서 국제 물류에 관한 문제 5문제는 100% 다 맞추는 방법으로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겠고, 국제 물류를 어려워하는 이제 그 학생들을 보면 뭐 때문에 어렵냐 하면 요거 때문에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용도 방대할 뿐만 아니라 요 내용들은 주로 요 내용들은 주로 이해보다는 주로 뭐를 요구하게 되냐면은요, 요거는 주로 이제 암기입니다. 암기. 예. 암기도 상당히 많은 분량을 외우셔야 된다는 거. 요게 어렵다라는 거죠. 자, 요 중에서도 이제 많은 부분 출제가 된다라고 한다면 요거는 이제 무조건 100%, 100%까지는 아니겠습니다만은 암기가 주다라는 거고요. 요 파트들이 이제 주로 많이 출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계약. 자, 계약에 관련돼서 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인코텀즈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인코텀즈 조건을 요거는 출제가 거의 빠지지 않고 매회 매회 출제되는 빈도가 높은 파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금 결제에 관련한 거죠. 대금 결제에 관련해서 또 우리가 이제 보통 UCP 또는 URC 결제하는 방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결제에 관련된 규칙에 대해서 묻는 문제들도 출제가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운송이죠. 운송은, 무역 운송은 크게 어떻게 나눠질까요? 요거는 이제 국내 운송보다는 무역이기 때문에 어떤 파트예요? 국제 운송 파트죠. 예, 국제 운송에서 주가 되는 것이 뭐겠습니까? 국제 운송에서는 주로 이제 해상운송과 항공운송이 있을 텐데 어떤 것이 훨씬 더 중요하겠습니까? 네, 해상운송입니다. 해상과 관련된 운송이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해상운송에 관련돼서 컨테이너 운송, 그 다음에 복합운송. 자, 요게 이제 국제운송에서 무역운송의 주 내용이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역에 관련된 보험 문제가 또 출제가 됩니다. 보험에 관련된 거 또 하나 추가하자면 이제 클레임에 관련된 내용들이 또 뭐 한두 문제씩 출제가 되는 경향들이 있죠. 자, 국제물류론 어떤 내용들을 배워요? 네, 국제물류 이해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들을 요거는 이제 비중은 상당히 적어요. 그렇지만 요 문제는 다 맞춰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역 실무가 이제 우리 35문항 이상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계약, 대금, 운송, 보험, 클레임 요 분야에서 이제 주로 35문항 이상이 35문 이상이 출제가 된다.
그래서 요거를 파트별로 여러분들이 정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 공부를 하시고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거 있죠? 인코텀즈, 그 다음에 UCP, 대금 결제에 관한 거. 뭐 요거하고 요거는 뺄래야 뺄 수가 없는 과목이고요. 분야고요. 그 다음에 운송에서 요겁니다. 요거. 자, 무역 실무에서 가장 중요한 파트 세 가지를 꼽아라. 그럼 요겁니다. 인코텀즈 보셔야 되고요. 대금, UCP 대금에 관한 거, 그 다음에 해상운송, 국제운송에서의 해상 컨테이너 복합운송, 요거에 관한 내용이 가장 중요한 국제물류론에서의 핵심 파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보시게 되는데, 요 문제는 여러분들이 조금 어렵게들 많이 생각들 하세요. 예. 그렇지만 저하고 이제 본 강의에서 만나시면 좀 풀어드리는 방법으로 용어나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 쉬우시게 이제 풀어드리는 방법으로 접근을 할 거니까 저를 믿고 같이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본 강의에서 같이 공부하실 수 있으시면 좋겠네요. 자, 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